좋을 것 같은데? 레드 도트 하나 있구나.
이동을 하자고? 쏜다, 우리.
어디지?
차 타고 가긴 해야 돼.
어?
어, 잠깐만, 이 근처 소리 나는데?
어, 이거 바로 앞에 있다.
어, 어디야?
백삼십, 백삼십.
아, 저기, 해, 저기, 팔각정, 팔각정, 팔각정.
팔각정에도 있고, 나무 앞에도 있어.
오케이.
팔각정 기절.
응. 내려왔다.
요 앞에도 하나 있.
아씨, 수류탄.
아, 팔각정 하나
사각정 기절이야?
어, 기절이야, 하나 기절.
기절, 하나 기절. 뒤에서 쏜다.
아, 잘 쏜다, 쟤.
둘 기절. 하나는 담벼락 뒤.
상호 어디야?
나무 뒤.
쟤네, <clears throat> 쟤네 올, 클리어 아니잖아.
응.
아, 클리어 아니야.
기다려봐.
하나 살렸어, 다시. 올라간.
야, 왜, 왜 도망가, 왜 도망가, 도망가.
위로 올라간다 보다.
응.
<clears throat> 아, 구상 하나 남았는데, 씨발. 아.
아, 나, 씨. 잘 쏘네.
킬.
나이스. 자기장 얼마 안 남았어. 그냥 가는 게 나을 듯.
응.
어.
이걸 날 살린다고? 아, 뭐, 자기장 아프다?
응. 응.
충영아.
알아.
나 못, 아니, 내가 못 살 것 같아서 그냥, 그냥 버리고 가.
아, 그래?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나 이거, 어.
또 들어가자. 오, 씨발, 개딸피. 좆되겠는데?
그냥 가지. 나 살리지 말고.
아유.